<coughs> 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다세대 주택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아파트형 구조로 되어 있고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명일 역세권이고 매물번호는 980번입니다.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은 6억 1천만 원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5호선 역세권 도시형 생활주택 단지형 다세대 주택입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2개입니다. 아파트형 평면 및 최상급 인테리어를 설치한 상태입니다. 전세대 시스템 에어컨이 4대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전세대 붙박이장을 시공을 하였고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5호선 역세권입니다. 5호선으로 굽은다리 역세권이고 명일 역세권입니다. 8호선은 암사역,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9호선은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은 유효기간이 지나가기 전에 계약이 되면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고 유효기간 6월 30일이 지나가면은 자동적으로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980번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면적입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전용 면적은 17.51평으로서 57.88제곱미터입니다. 아파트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3룸 형태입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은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상당히 넓습니다. 욕실입니다. 욕실은 깔끔하고 깨끗하고 사용이 편리합니다. 욕실 화장실은 2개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다용도입니다. 공간 활용에 상당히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입니다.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은 2022년도 준공이 되었고 최근에 준공이 되었기 때문에 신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면적은, 건물 전체 연면적은 649.4제곱미터입니다. 소재지입니다. 서울 강동구 명일동 역세권이고 5호선 굽은다리역과 명일역을 이용할 수 있는 5호선 역세권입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권 지분은 33.6521제곱미터로서 10.18평입니다. 대지권 지분은 상당히 큽니다. 대지 전체 면적은 317.8제곱미터로서 96.13평입니다. 용도입니다. 국토계획법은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비행안전 제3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구조사항은 기록사항이 없이 깔끔합니다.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2024년도 기준으로 448만원입니다. 제곱미터당 448만원입니다. 도로는 세로 화면 접하고 있습니다. 인프라상입니다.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되어서 재탄생을 하였고 2024년도 11월 기준으로 입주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원은 올림픽공원 1차 상공 한강시민공원, 병원은 아산병원, 본병원, 경희대병원, 금융기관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주변 환경입니다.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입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마트는 홈플러스 이마트, 현대백화점을 근처에 두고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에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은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3룸 다세대 주택을 매수를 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